오늘이, 오늘이 삼 일째 되는 날인가? 삼 일째 되는 날이야. 완전 장난이 아니야. 이 기생당한 게. 자, 여기도 애벌레가 어디로 갔네. 얘는 여기 이, 이건가 봐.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 붙어 있다가 좀 이동을 해. 여기서 여기서 나온 거겠지. 얘는 지금 아래로 떨어진 건지 뭔지. 그리고 얘는 지금 새로 만들어지는 애. 근데 이제 얘가 이렇게 멈추고 나서 여기서 이제 그 기생당해서 나올지 아니면 번데기가 될지. 그거 지금 또 야옹거 이상하게 야옹거리지 얘 지금. 울음소리가 다르다니까. 여기를 보면 이거 기생당한 거. 종이 위에 얘는 여기 기생당한 거. 가위로 좀 종이를 자를까? 그래야 되겠다. 여기서 또 그 걔네들이 얼마나 많이 나올 거야. 얘네들도 한 오 일 안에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어찌 자연에서 그 정상적으로 살아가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얘는, 아, 얘는 아직 움직이네, 움직여. 음, 움직여. 요거 이렇게 잠깐 놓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여기다가 하나 트는 애가 없네. 이게 나무젓가락이 뭔가 약품 처리해가지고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안 올라가는 게 이상하네. 그리고 얘를 꺼내서, 와, 이 밑으로 기 들어간 애는 없는 것 같아. 영아, 저리 비켜. 영아 비켜. 요, 요 또 건드리면 안 돼. 얘는 색깔 변했네. 영아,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절로 가. 얘는 이렇게 이제, 어, 갈색형처럼 변했는데 원래 초록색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주위에 이 유리 투명한 색을 보색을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변했나 보다. 보통 배추흰나비는 초록색 번데기가 되는데 얘는 여기 지금 이렇게 뚫고 나오네. 이거 지금 어디로 가니? 응. 아래로 집어넣었어. 응. 얘는 거기서 다 빠져나와서 죽으네. 안 다치게? 어, 이렇게. 이거 똥을 떼야 되는데. 응. 건드리지 않고.
음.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얘는 냅두고 요거 이따 관찰하고 여기 보자. 이거 어휴 진짜 얘, 얘 기생당하네. 여기 작은 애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도 한 마리 떨어졌네. 똥을 털고 와야 되겠다 일단. 아 일단 걸레질을 하자. 어 여기 한 마리. 아 얘는 왜 이래? 이게 투명한 액체는 뭐지? 일단 그냥 똥을 여기다 털어야 되겠다. 으, 똥을 털고 액체가 나왔어. 뭐야. 그럼 요거도 요 잎을 찢자. 그러면 된다. 건드리지 않고 요 잎을 이렇게 번데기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 똥을 털어야 돼. 걸레질은 나중에 하고, 왜냐면 곰팡이가 피기 때문에 음, 똥을 다 청소해. 아 미안, 여기 한 마리 있네. 똥을 다 털어. 이렇게 똥 청소를 하고, 먹이도 새 거를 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친 억센 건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뒤집어서 똥, 음, 요 정도로. 얘는 왜 액체가 나왔나 모르겠네. 또 신문지도 갈아주자. 얘가 양아 비켜봐. 여기도 새로 다 갈아주자. 아휴 진짜 내가 한 밑에 신문 깔아놓고 할걸. 에휴.
똥을 다 털어. 어차피 이제 번데기 틀 애들도 몇 마리 안 남았기 때문에 요걸로 훑자. 하고 이렇게 하고, 아휴, 야, 너 뭐니? 참 일을 어렵게 한다. 얘를 털고 다시 깔아주자. 그래도 되겠다. 응, 응, 깔고 얘도 다시 애벌레 떨어져도 할 수 없다. 다시 집어넣어주고 여기서 으아! 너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넣어주고 너도 다시 들어가고, 야, 실을 내라. 실을 내. 옳지. 얘는 상태가 안 좋아. 너 실을 내. 옳지. 얘는 얘도 상태가 안 좋은 건가? 그래도 놓아야지. 음, 이렇게 하면 입에서 실을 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면 살짝 이렇게 얘도 뭐 담아주고, 얘도 얘 기생당해서 다 빠져나오네. 얘도 가만히 잡아서 집어넣고, 얘도 얘는 그냥 위에다 올려놓자. 여기를 먼저 치워야 돼. 얘도 다시 들여놓고 얘도 들여놓고. 세상에. 이것도 다시 됐어. 일단 아, 아, 다시. 아, 얘도, 얘도 종이 위에 올려놔야 되는 거지. 가만히, 가만히, 어, 종이 위에 올려놓아. 이렇게 해서 다시. 야야야, 내려가. 응, 이렇게 해놓고 다시 덮어. 됐어.